안녕하십니까. 킴스탈로찌 김훈 수학쌤입니다. 자, 오늘은 도형의 관찰 직관 이렇게 나왔는데요. 키워드가 도형 관찰. 특히 이제 우리 자연계 학생들, 이과생들한테는 기하벡터 많이 어렵죠. 지금 고3 형태 문제. 물론 뭐 지금 고2 학생들이나 좀 빨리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겠습니다만, 현재 이제 고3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 미적분도 마찬가지다만 기하벡터, 이 벡터 자체를 이해하기가 어렵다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교육 방식은 너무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유럽이나 뭐 선진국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 한국의 문제보다는 좀 난이도가 좀 낮지만 그거를 깊이 연구하게 합니다. 네, 우리나라는 그냥 많은 문제를 풀고 막 어렵게 해서 변별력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기준 자체가 틀려요, 유럽인들은. 그러니까 나중에 이 친구들이 커서 대학생이 되거나 이제 졸업을 하고 어떤 취업을 해서 관련 어떤 직종에 일할 때 연구를 잘해요. 근데 우리 한국인들은 중고등학교 때 뭐 교육 방침이 그래서 그렇습니다만, 어려운 문제는 좀 이렇게 다루는 연습을 많이 하면서 좋은데 나중에서가 문제죠. 그 공부한 거와 조금 우리 직종이라 그럴까? 여기 좀 매칭이 안 되는 경우도 더러 있더라. 이건 좀 우리 교육 당국에서 좀 개선해야 될 점이라고 봅니다. 뭐 제가 혼자 <laughs> 저도 이제 물론 학창 시절 보냈습니다만 지금 우리나라 제도가 이렇기 때문에 뭐 일단 제도에 맞춰서 해야 되겠죠. 그죠? 하지만 관련 직종에 계신 분이라면 좀 개선의 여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자, 그게 한마디 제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튼 도형의 관찰이에요. 그죠? 그러면 도형인데 어떻게 되느냐 봅시다. 타원 방정식, 즉 앞에 있는 2차 곡선과 평면 벡터에서의 벡터의 내적을 융합한 문제 같아요. 자, 타원이 있네요. 자, 100분의 x제곱, 이렇게 64분의 y제곱은 1 있죠. 자, 두 개의 초점이 있습니다. 자, 타원이 한 점이 q인데 두 벡터 FQ, F에서 Q, F-Q 요거의 내적의 최대 최소는 뭐냐 이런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살펴봅시다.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중앙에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좀 크게 그려야 잘 보일 테니까요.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러한 타원이 있고 장축이 100이네요. 아, 100제곱이니까 여기 장축이 이쪽이 10이고 이쪽이 마이너스 10. 그래서 장축 길이가 20이 돼야 됩니다. 2a니까. 그 다음에 B값 64죠? 얼마의 제곱이에요? 8이죠? 8을 쓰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여기까지는 구성. 그 다음에 초점의 위치는 어떻게 됩니까? A가 크니까 큰 숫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게 C제곱이 되는 거예요. C제곱. 아시겠죠? 자, 그럼 얘는 36이니까 C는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되겠군요. 자, 여기 초점입니다. 여기가 F, 여기가 F 다시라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이 타원 위를 움직이는 점 어떤 Q가 있다. 살짝 그어보세요. 그냥 그림을 그려보세요. 대부분 요 꼭지점에 관련된 이런 형태에서 이제 문제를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문제 구성이 그러니까요. 구조라고 그랬죠. 수학은 구조, 마인드. 자, 내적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이거네요. 일단은 임의적으로 만약 Q가 여기쯤 어딘가 있다고 간주하면 뭐 여기든 여기든 다 좋습니다만 대칭성이니까 이렇게 해서 그은 벡터나, 그죠? 예를 들어서 지금 F-Q 이렇게 해서 그은 거나, 살짝만 그어볼게요. 얘를 이쪽으로 똑같은 높이 형태, 뭐 좌우 대칭이니까 이렇게 간 거나 벡터 값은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이쪽 밑에 그린다 하더라도 대칭성으로 같습니다. 그 정도는 기본으로 아셔야 되고, 그렇다면 어디에 있을 때 크냐 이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네들이 Q가 계속 돕니다. 자, 이게 지구가 도는 거랑 같아요. 요 태양 주위를 이렇게 돕니다. 그죠? 케플러 법칙처럼 돌아요. 돌고 있는데 우리가 일단 내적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FQ 내적 F 다시 Q. 자, 요거의 내적은 요거의 크기, 그 다음에 요거의 크기 곱하기예요, 중간. 그 다음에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 세타, 코사인 세타로 합시다. 그럼 얘네들이 얘도 길이가 커야 되고 요 코사인 값도 커야 되는데, 이 코사인 세타라는 건 두 변이 이루는 각이 각도가 적을수록 코사인 세타는 커요. 왜 그러냐면, 자, 요거는 이제 미적분에서 그래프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잠깐 봅시다. 나중에 미적분 할 때도 보면 설명하겠습니다만, 그래프 그리는 방식이 여기 원점에서부터 좌표축에서부터 4개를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대략. 자, 하나당 90도씩이에요. 이걸 2분의 파이. 여기 파이 180도예요. 2분의 3파이 270도, 여기는 2파이 360도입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해서 형성되냐면, 자, 이거는 1학년에서 삼각 함수 형태, 그때 제가 또 다시 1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다시 그때는 정의 설명하겠습니다만, 자, 지금은 요 문제에서 지금 3학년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제가 한번 표현해 봅니다. 자, 그러면 얘가 180도까지 움직일 수 있는 형태에서, 그죠? 정반대가 되니까. 그러면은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를 가져요. 아, 그럼 얘가 최대치가 되려면 어떻습니까? 1이 되면 좋겠죠. 그럼 1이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얘네들이 길이가 크면서, 그리고 어차피 양수 형태인데 코사인 세타가 0도죠. 0도일 때 1의 코사인 값이 1을 갖기 때문에 코사인 0도가 1이 되면은 좋다 이겁니다. 최대가 된다 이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요 값에다가 여기 있는 실수들을 곱하는 거예요. 함수값을 1, 뭐 여기 2분의 1, 0, 마이너스 뭐 얼마, 마이너스 이해되시죠? 그러면 요 값에다가 무엇을 곱하는 게 크냐 이겁니다. 당연히 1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같은 방향일 때가 0도라 그래요. 벡터가. 이해되시죠? 벡터가 이렇게 얘는 이만큼의 크기고, 자, 얘도 같은 방향으로 이만큼 가고 있어요. 그럼 요거에 0도가 돼요. 크기만 곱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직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Q가 어디 있을 때 생각해보세요. 어디든 잡아서 같은 쪽으로 가게 되는 곳이 어딘지. 이쪽이나 이쪽이죠. 그죠? 그럼 얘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고, 얘도 이렇게 Q 방향으로 간다면 얘가 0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코사인 0은 1이니까 자, 크기만 알면 되겠다. 요만큼이 얼마입니까? 4. 여기서 이만큼은 얼마예요? 10칸에 6이니까 16이 되네. 그죠? 자, 곱하니까 얼마입니까? 64. <clears throat> 요게 내적의 가장 큰 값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최소는 어떻습니까? 최소가 되려면 마이너스 1, 즉 반대 방향이 되면 좋은데, 생각해 보세요. Q가 어디로 가는데 F-와 F 시점에서부터 반대 방향이 되게 하는 곳이 존재하는지, Q가 여기, 자, 동점은 하나입니다. 동점이 하나인 상태에서 반대 방향이 되나요? 만들어 보세요. Q가 여기 있다 한들 아까 이쪽으로 간 형태랑 똑같죠? 같은 방향이 돼요. 그래서 값은 같게 나오는 거고, 이쪽 위에 있다 한들 이렇게 긋는다면 이것도 아까 이쪽에서 긋는 벡터의 크기, 즉 여기에서의 내적과 같을 거예요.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고 대칭성이니까. 그럼 반대 방향은 안 나오네요. 반대 방향은 안 나와요. 마이너스 1이 안 돼요. 그러면 어딘가 있겠다. 그죠? 어딘가. 보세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돕니다. 빙글빙글빙글. 돌 때의 각도가 아까 0도였었죠. 이루는 각도가. 물론 이제 여기가 라디안으로 써도 됩니다만 지금 현재 0도로 합시다. 그럼 점점점 커집니다. 각도가 어때요? 조금씩 이루는 형태가 있죠. 점점 커지는 것 같죠. 그죠? 그러면은 어디까지 얘를 넘어가면 똑같은 형태인데 얘나 얘나 같으니까. 그럼 여기 꼭지점, 최대점 여기 8의 위치에 와 있다면 벡터를 한번 만들어 봐요. 자, 이렇게 해서 그거 봅니다.
그러면은 얘는 같은 형태죠. 크기가 같죠. 그죠? 이등변이 되겠네. 여기는 12. 그러면 여기게 8이고 여기 6이니까 6, 8, 10. 피타고라스가 되는 거예요. 그죠? 직각이니까. 그러면은 아, 요 각이 세타일 텐데 얘네들이 대칭이니까 요 한쪽, 요 반쪽이나 요 반쪽을 알파라고 놓읍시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세타는 2 알파, 요 각하고 같은데 우리가 지금 뭘 찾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를 알아야 되죠? 코사인 세타. 따라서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를 알아야 되는데 코사인 2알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통해서 요 한쪽에 있는 코사인 알파를 알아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코사인 알파만 구하면 여기가 알파예요. 그럼 이렇게 돼서 빗변분의 빗변이니까 10분의 8이죠. 10분의 8입니다. 약분해서 5분의 4 되시죠? 그러면 2배각 공식이네. 2배각이네. 그죠? 알파의 2배. 이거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지난 시간에. 자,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전부 다. 자, 혹시 안 외운 친구들은 다 외우시고 세 가지 공식이 있었어요. 그죠? 자, 잊어버린 친구는 제 영상 뒤에 있는 걸 보세요. 자, 여기서 코사인 세타니까 바로 쓸게요. 2배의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 얘가 있죠. 요것의 2배란 얘기입니다. 그럼 코사인 알파가 얘니까 이걸 2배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2배에 이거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25분의 16 마이너스 1 이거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25분의 32. 요거 통분해서 올립시다. 25네요. 그죠? 자, 그럼 얘는 25분의 얼마 됩니까? 7이 되겠네요. 되겠죠? 그럼 얘가 뭐예요? 요건데 얘가 이거니까 코사인 세타, 즉 요 사이 각도의 코사인 세타를 찾은 겁니다. 원칙은 얘가 이렇게 해서 연장해서 그을 수 있으니까 요각이 되는데 항상 한쪽 시점을 일치해서 바라보도록 하는 게 좋아요. 자, 막꼭지각이니까 얘를 찾은 겁니다. 어차피 같으니까. 평행이동이랬어요. 그죠? 항상 벡터는 평행이동 가능하다. 그러면 됐네요. 그러면 요 두 벡터의 내적은, 그죠? 내적은 크기가 어떻게 됩니까? 요거죠. 요거. 그러면 얘가 10, 쟤도 10, 크기가 요렇게 됐을 때, 그죠? 피타고라스. 그 다음 코사인 세타가 얘죠. 25분의 7이었습니다. 그죠? 그럼 이걸 약분하는 거니까, 자, 5로 약분하면 5, 2, 5, 5, 5, 2, 14, 7, 28이 되네요. 그죠?
요럴 때가 최소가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직관적 아주 중요합니다. 자, 꼭 이렇게 해서 기억을 해 주시고, 자, 요게 제가 좀 빨리 푸는 방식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가장 깔끔하게 좀 해봤는데, 이게 몇 년 전에 평가원이나 이런 데서도 자주 나왔던, 그리고 얘가 응용된 게 수능 형태에서 29번, 30번에서 벡터입니다. 평면으로 나올지 공간으로 나올지. 근데 공간 벡터에서는 워낙 난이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만, 평면에서의 기하 벡터에서 제 코사인 법칙, 삼각함수 형태, 그 다음에 도형과도 뭐 2차 곡선과 융합한 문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경우가 워낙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잘 숙지하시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를 일반적인 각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 설명하려면 제가 삼각함수 형태를 좀 더 부연 설명해야 되는데, 일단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더 설명을 더 드리고 말이 길어지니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여기 Q점이 있죠, 그죠? 어딘지 몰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형태인데, 자, 좀 어려운 말로 이거를 삼각치환이라고 합니다. 삼각치환. 자, 삼각치환 형태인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 가지고다가 예전에 스카이 대학, 뭐 고려대학교 우리 측에서 우리 대학 거기에서 예전에 논술이 많아졌는데 논술에서도 한번 그렇게 나온 적도 많아요. 논술 시험에서 삼각치환에 관련돼서 나온 적이 워낙 많다. 그래도 논술 준비하는 친구들이라든가 뭐 이런 친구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도. 자, 이런 게 있습니다. Q점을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뭐냐면, 자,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물론 얘가 타원입니다만 원래는 원인데, 원이면은 요 길이가 같을 거예요. 그래서 자, x축, y축인데 요게 반지름이에요. 그죠? 현재는 가장 큰 10이라고 놓는다면 이거 10 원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10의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해되시겠죠? 거기에서 얘 형태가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6을 더해주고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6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y좌표인데 y좌표는 어때요? 이쪽이나 이쪽이나 똑같이 움직여요. 그죠? 최대치가 8입니다. 10이 아니겠죠? 그래서 8의 이 형태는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Q좌표가 만약에 이제 요 F 형태다 이렇게 잡았을 때, 자, 그럴 때는 요 형태를 플러스 6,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갈 때는 마이너스 6. 이렇게 해서 표현해서 그 두 개의 벡터를 또 성분으로 표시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근데 그거는 이제 자기 학생들이 순간적으로 나는 오른손으로 밥을 먹을 거냐, 왼손으로 먹을 거냐. 자, 요 차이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일단은 좀 빠른, 저는 될 수 있으면 좀 지름길, 좀 빠른 방식으로, 물론 빠른 방식이 눈에 안 보이면 뭐 일반적으로 가야 되겠죠. 내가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일반적인 길로 가는 경우와 내가 일반 통상적으로 가는데 길이 막히거나 공사 중이야. 그럼 어떡합니까? 우회해야죠. 또 지름길이 있다면 더 가는 거고, 그렇죠? 그게 수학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런 형태의 문제, 도형 관찰 이렇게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표현해봤습니다. 반드시 복습해보세요.